자, 과연 어떤 결과물이 나올까요? 느낌 좋습니다. 아주 잘 완성이 됐고요. 숲속의 나무들은 서로의 가지가 얽혀 있어 원자 간의 결합을 상징합니다. 이 사 번 이미지가 제가 볼 때는 잘 표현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기대가 되네요. 이미지가 완성이 됐어요. 자, 프롬프트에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아, 시작이 됐습니다. 뭔가 푸른, 예, 푸른 빛이 돌기 시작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오후다섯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제 영상에 이어서요, 케이 구십구 관련된 정보를 어, 시각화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제가 올렸던 영상에서는요, 논문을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분석했고 관련된 중요한 정보를 아주 쉽게 지피티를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긴 하는데요. 텍스트로만 이해하는 것보다 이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기를 이용을 하면 어려운 정보를 시각적인 자료로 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몇 가지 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작업하던 내용들입니다. 상단에 보시면 플러그인이라고 되어 있죠. 플러그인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계속 질문하게 되면 이 현재 문맥을 고려해서 계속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계속 어, 진행이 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차원에서 어, 운을 좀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엘케이 구십구에 대한 아주 쉬운 정보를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기로 시각화하려고 한다. 구체적인 작업을 요청하진 않고요. 앞으로 하려고 하는 작업을 알려줬습니다. 자, 아쉽게도 현재 제가 직접 이미지를 생성하는 기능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알고 있는데요. 제가 단순히 제 의도만 물어봤는데 엘케이 구십구에 대한 정보를 기반으로 시각화를 계획하신다면 아래와 같은 간단한 아이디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아, 너무 친절하죠? 몇 가지 아이디어를 사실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제공해주는 아이디어를 보고 우리가 좀 더, 더 다른, 더 좋은 아이디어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원자 구조, 화학적 구성을 간단한 원과 선으로 표현하여 시각화할 수 있다. 원자 구조 시각화. 자, 이것도 가능하고요. Superconductor 특성. 네, 전기가 superconductor 내부를 흐를 때 저항이 없다는 특성을 전기가 빠르게 흐르는 모습으로 표현할 수 있다. 이건 일종의 개념이겠죠. 네, 저항이 제로인 전기가 빠르게 흐르는 모습을 표현한다는 거죠. 그런 것도 가능하다는 아이디어를 줬고요. 구조적 변화. 어제 영상에서 우리가 이 구조적 변화라는 이 단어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건물을 비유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해줬죠. 그리고 그 건물을 구성하는 층들, 층들을 이제 또 이용을 했는데요. 여기서 보면 이 구조화 변화를 간단한 애니메이션으로 표현하여 어떻게 superconductor 성질이 발생하는지 시각할 수 있다. 이것도 재밌습니다. 이것도 가능할 것 같고요. 응용 분야, 전기차, 전력, 그리드, 의료기기 등 다양한 분야의 이미지를 함께 표현하여 엘케이 구십구의 중요성을 강조할 수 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아이디어를 제공해 줬습니다. 저는 사실 일 번 하고요. 그리고 삼 번, 그리고 사 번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시각화를 하는 목적은 몇 가지가 되겠죠. 정보를 이해하기 쉽게, 부가적인 정보로서 활용하는 목적도 있, 있을 것 같고요. 한편으로는 이 이미지 자체가 예술 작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먼저 이 원자 구조 네, 관련해서 이미지 생성기 프롬프트를 작성해 달라고 하겠습니다. 원자 구조를 시각화하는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 프롬프트를 작성해 주세요. 몇 가지 포인트를 제가 좀 제공하려고 하는데요. 원자 구조를 시각화하는 목적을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단순히 정보를 시각화하기보다는 예술적인 감성을 극대화해 주세요 라고 제가 요청하겠습니다. 최대한 상세하게 구조를 표현해 주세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더 중요한 게 있죠. 영어로 작성해야 됩니다. 작성해주고 있는데요. Prompt for Image Generator 해서 제목을 잘 뽑아줬고요. 따옴표를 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된 것 같은데요. 여기 보면 Atomic Structure, 네, 원자 구조, 원자 구조를 Artistic Touch, 예술적 터치를 사용해서 시각화해달라. 자, 설명을 해줬고요. 카피해서 네, 시각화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idjourney 사이트에 접속을 하고 있습니다. 디스코드에 접속을 했고요. 왼쪽에 방을 선택하고요. 여기 하단에 프롬프트에 이미지를 시각화하는 명령어를 넣어야 되겠죠. 자, 가장 대표적인 게 imagine이죠. 여기에다가 조금 전에 피티가 작성한 텍스트를 갖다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대로 엔터를 쳐서요. 생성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시도한 프롬프트가 업로드가 됐고요. 스타트. 자, 시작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기대가 됩니다. 자, 과연 어떤 결과물이 나올까요? 십오 퍼센트 진행이 됐고 느낌 좋습니다. Structure입니다. 지금 칠십팔 퍼센트 됐고요. 아, 완성이 됐습니다. Atomic Structure를 예술적 형태로 시각화를 해줬습니다. 아, 저는요, 자, 이 세 번째, 이게 제 마음에 쏙 듭니다. 세 번째 이미지를 upscale을 해보겠습니다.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이 세 번째 이미지를 해상도를 크게 해서 만들어 줍니다. 완성이 됐고요. 자, 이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아주 잘 완성이 됐고요. 두 번째 시각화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조적 변화. 자, 이 프롬프트 창에 구조적 변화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앞서 제가 질문했던 의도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프롬프트에는요, 단순히 원자 구조를 대체하는 구조적 변화라는 단어만 넣어도 원하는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 복사를 하고요. 디스코드에서요, 프롬프트 붙여넣기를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로드 했고요. 어떤 식으로 시각화를 할지, 자, 기대가 됩니다. 이 시각화한 게 상당히 네, 놀랍습니다. 나무를 사용해서 시각화를 해주고 있는데요. 어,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것과 엘케이 구십구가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그게 좀 궁금해지네요. 자, 챗지피티에 가서요, 그 부분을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조적 변화를 시각화하는 프롬프트에 대해서 설명해 달라고 했습니다. 물론이죠. 제가 제안한 프롬프트는 엘케이 구십구의 구조적 변화를 예술적이고 시적인 방식으로 시각화하기 위한 지침입니다. 자, 원래의 구조를 평온한 숲으로 상징합니다. 숲속의 나무들은 서로의 가지가 얽혀 있어 원자 간의 결합을 상징합니다. 원래 구조는 평온한 숲이라고 합니다. 원자 간의 결합이 나뭇가지가 서로 얽혀 있는 모습이라고 하고요. 구조의 변화가 시작되면서 숲이 변모하기 시작합니다.
나무들이 구부러지고 변형되며 재구성되는 모습은 원자 수준에서의 구조적 변화를 나타냅니다. 여러분들 상상이 되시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시각화를 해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예술과 과학기술의 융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하늘과 땅의 변화. 이거는요, 변화가 일어나는 동안 하늘은 낮에서 황혼으로 바뀌며 땅은 파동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는 구조적 변화의 에너지와 움직임을 상징합니다. 자, 그리고요, 최종 장면. 변화가 끝난 후의 장면은 새롭게 변형된 그러나 조화로운 풍경으로 표현됩니다. 이는 엘케이 구십구의 새로운 구조를 상징합니다. 색상과 선, 프롬프트는 생생한 색상과 흐르는 선을 사용하여 변화의 에너지와 움직임을 강조하도록 지시합니다. 자, 이 프롬프트는 엘케이 구십구의 구조적 변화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려는 의도로 작성되었으며 이를 이미지 생성기나 그래픽 디자이너에게 제공하여 시각적인 표현을 만들 수 있습니다. 프롬프트를 작성한 챗지피티의 의도를 저희가 우선 살펴봤고요. 다시 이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이해가 되는데요. 지금 보세요. 사 번을 scale up 해보도록 할게요. 이 사 번 이미지가 제가 볼 때는 잘 표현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새롭게 자, 이 최종 장면을 보여주는 이미지 같고요. 원래의 구조가 평온한 숲에서 시작돼서요, 다양한 변화를 통해서 결국에는 또 다른 조화로운 풍경으로 표현을 했는데요. 이게 바로 이 이미지처럼 잘 표현이 된 겁니다. 새로운 구조가 되는 거죠. 이 뒤편에는 나무가 있고요. 원래 구조가 아주 유기적인 형태로 새롭게 변화가 됐고 나무와 나무 사이가 서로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그 구조를 잘 표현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세 번째 프롬프트도 한번 응용 분야라고만 입력을 했는데요. 엘케이 구십구의 superconductor 성질이 실제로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상용화된다면 여러 응용 분야에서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아래는 그러한 응용 분야에 대한 예술적이고 시적인 시각화를 위한 프롬프트입니다. 어떤 걸 시각화했는지 궁금하네요. 자, 여기를 복사하고요. 시각화를 어, 하나의 이미지에 모두 넣을 건지 어떻게 할 건지 궁금합니다. 프롬프트에 붙여넣기를 하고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텍스트에 보면요, 기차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도시 풍경도 보이고요. 이런 다양한 현상들이 하나의 이미지에 잘 압축이 될 수 있는지 그게 관건이네요. 자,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아, 멋있습니다. 그 도시 자체를 표현을 해주고 있는데요. 도시의 풍경이 새롭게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보면 자기 부상 자동차라고 하나요, 이게? 예, 기차 이런 것도 보이고요. 이런 식으로 도시의 모습이 바뀔 거다라고 이미지를 생성을 해줬는데요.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각하기 위한 지침입니다 라고 돼 있죠. 도시 풍경. 자, 번잡한 도시 풍경으로 건물들이 빛나는 모습으로 표현됩니다. 빛나는 건물들은 superconductor로 인한 향상된 에너지 효율성을 상징합니다. 이해가 되네요. 이제 건물들이 빛나겠죠. 우리가 가로등 몇 개만 전, 전기를 공급을 했었는데 이제 superconductor로 인해서 도시 자체가 아주 예, 빛나는 그런 장면이 연출이 됐습니다. 그리고 기차역에서는 매끄러운 기차들이 반짝이는 궤도 위를 조용히 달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죠? 이 기차가 앞으로는 superconductor 엘케이 구십구 시대에 아, 이런 기차역, 지하철 혹은 전철. 자, 이런 모습이 도시에 많이 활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외국에는 전기 버스 있죠. 예, 버스 위에 그 전기 레일을 설치하고 버스와 전기 레일을 연결해서 운행을 하는데요. 자, 그런 형태의 운송수단이 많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스위스에 가면 트람이라고 해서요. 어, 그런 기차가 아주 세련되게 미래적으로 도시의 메인 운송수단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하늘에는 드론과 비행 차량들이 날아다니며 그들의 경로는 빛나는 선으로 표시됩니다. 이는 교통의 미래를 상징합니다. 자, 병원. 자, 왜 갑자기 병원이 나올까요? 의료 분야 아주 발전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고 보니까요, 어, 암이라든가 인간에게 치명적인 질병들이 어, 이런 새로운 초전도체 LK99 기술을 활용하면 어, 많이 해결될 것 같습니다. 인간의 수명도 늘어날 것 같고요. 자, 오 번 빛의 흐름 장면은 자, 전체 흐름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는 전기의 원활한 흐름을 상징하며 LK99의 잠재력을 나타내는 이 이미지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죠. 네. 그러면요, 어제 피티가 알려준 여러 가지 정보 중에요, 인상 깊게 생각했던 요소들이 있는데요. 그것을 시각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조적 변화를 건물과 층으로 표현했는데 이를 시각화하는 프롬프트를 작성해 주세요 라고 요청하겠습니다. 지금 시각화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이미지가 완성이 됐어요. 자, 멋지네요. LK99를 건물로 시각화한 내용인데요. 구조적 변화를 건물과 그 층으로 표현하는 시각화를 위한 지침입니다. 원래의 구조, 프롬프트의 시작은 고전적이고 튼튼한 건물로 LK99의 원래 구조를 상징합니다. 이 건물은 여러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층은 다른 원자 계층과 그들 간의 상호작용을 나타냅니다. 자, 구조적 변화, 이 부분이 중요하죠. 자, 웅장한 renovation을 겪는 모습을 보여준다. renovation을 한 다음에 생기는 그 층의 스트레스, 그죠? 그 구조적 스트레스로 표현하는 게 중요한데요. 이 부분은 사실 잘 표현이 안 된 것 같습니다. 다시 요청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좀 더 구조적 변화를 추상적으로 표현하는 시각화를 다시 한번 요청을 해보도록 할게요. 구조적 변화를 시각화하는 프롬프트를 작성해 주세요. 영어로 아래 내용을 고려해서요. 자, 이렇게 하고 어, 아래 지침을 자, 넣으려고 했는데요. 실수로 엔터를 쳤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프롬프트가 생성이 됐는데요. 이걸 한번 어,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다시 지금 보면은 구조적 변화가 건물보다는 그 구조 자체에 집중해서 추상적인 형태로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어, 멋지네요. 자, 완성이 됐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설명을 좀 부탁하겠습니다. 설명해 달라고요. 하겠습니다. 원자 배열을 나타내는 수정 구조로 시작합니다. 이 구조는 대칭적이어야 하며 원자들이 조화로운 패턴으로 서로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요, 변화의 시작, 수정 구조가 변형을 겪는 것을 표현합니다. 원자들이 이동하고 결합이 재배열되며 새로운 패턴이 나타납니다. 동적인 변화, 진화하는 구조는 유동성과 활동성의 느낌을 전달해야 합니다. 원자 수준에서의 변화의 본질을 포착합니다. 최종 구조는 독특해야 하지만 질서와 일관성의 느낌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 부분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원래 어, 구조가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변화를 통해서 엘케이 구십구가 완성이 되는데요. 완성된 후에는 질서와 일관성의 느낌이 다시 유지가 돼야 된다는 거죠. 최종 구조는요, 독특하지만 질서와 일관성의 느낌을 유지해야 한다. 여기 보면요, 색상 팔레트, 깊이와 복잡성의 느낌을 전달하기 위해 시원한 파란색과 보라색 팔레트를 사용하도록 권장합니다. 지금 설명과 같이 시각화를 했고요. 네 개의 방식으로 구체적인 이미지로 표현을 했습니다. 저는요, 이 세 번째가 마음에 들어서 이것을 upscale 했고요. 네 번째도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자, 어제 제가 살펴봤던 내용 중에 인상 깊은 건요, 이 충전, 전기 자동차의 무선 충전이 가능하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챗지피티에게 물어보고요. 그것과 관련된 이미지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미지 프롬프트 생성을 요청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제가 상상하는 것도 곁들여서요, 좀 더 구체적인 제가 원하는 이미지 생성으로 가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케이 구십구로 가능한 무선 전기 자동차 충전소를 시각화하는 이미지 생성 프롬프트를 작성해 주세요. 몇 가지 옵션을 제가 제공을 할 건데요. 여러 대의 전기 자동차가 한 번에 다양한 위치에서 주차하면서 바로 충전하는 모습을 그려주세요. 여러 대라고 하면 몇 대가 될지 구체적이지 않으니까요. 제가 백 대 이상이라고 하겠습니다. 백 대 이상의 전기 자동차가 한 번에 다양한 위치에서 주차하면서 바로 충전되는 모습을 그려주세요. 아주 기대가 됩니다. 복사하고요. 엘케이 구십구의 혁신적인 성질을 활용하여 무선으로 전기차를 충전하는 미래 충전소를 시각적으로 표현하기 위한 지침입니다. 기대가 됩니다. 프롬프트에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아, 시작이 됐습니다. 뭔가 푸른, 예, 푸른 빛이 돌기 시작하는데요. 여러분, 뭔가, 오, 이거 보십시오. 대단한데요. 아, 멋지네요. 미래에 보게 될 주차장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멋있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컨셉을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롬프트를 설명해 주세요. 미래 충전소, 넓은 공간, 케이블이나 플러그 없이 땅바닥에서 바로 전력을 끌어당긴다고 하고요. 각 차량에서는 부드러운 빛이 나와 에너지가 효율적으로 전송되고 있다는 것을 상징하고요. 충전소 디자인은 세련되고 현대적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파란색과 보라색 힌트가 포함이 되고요. 중앙에는 엘케이 구십구 새겨진 높은 기념비가 서 있어서 이 기술혁명의 랜드마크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holographic display 위쪽에는 각 차량의 실시간 충전 상태를 보여주는 holographic 디스플레이가 떠 있다고 합니다. 자, 전체 장면은요, 조화롭고 엘케이 구십구의 변혁적인 힘을 통해 전기차 충전의 미래를 재구성하는 느낌을 전달한다고 합니다. 네, holographic display, 이 부분에서 holographic 디스플레이가 나타나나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앞으로의 미래의 모습, 네, 이게 아주 허무맹랑한 공상과학 영화가 아닙니다. 여러분, 엘케이 구십구가요, 지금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어, 바뀌는 다양한 산업을 우리가 예측해 볼 수가 있고요. 인공지능 생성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 아이디어를 여러분들이 구체화하고 시각화하고 만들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어제 엘케이 구십구 논문을 제가 소개해 드렸는데요. 그 논문에 다양한 아이디어를 챗지피티를 통해서 누구나 알 수 있게 쉽게 비유를 들어서 알아봤고요. 오늘은 이미지 생성기를 이용해서 시각화뿐만 아니라요, 실제로 이 서비스가 적용이 된 산업 아이디어를, 제품 아이디어를 만들어보는 것도 가능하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생성형 인공지능, 자, 이런 새로운 과학기술과 더불어서 네, 우리가 여러 가지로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는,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네요. 여러분, 오후 다섯 시와 함께 그 부분에 대해서 열심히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